자, 본문 삼 가겠습니다. 자, 여기에 일단 문장의 주어, 그 다음 아이템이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사는 was입니다. 그 다음 아이템은, 그런데 여기 있는 that은 그렇죠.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얘를 수식해주는 지금 주어가 생략돼 있죠. Impress란 말은 인상, 깊은 인상을 주다니까 나에게 깊은 인상을 줬던 그 다음 아이템은 gorgeous porcelain vase, 청, 청자죠. 우리로 말하면 청자. 청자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뭐뭐라고 불리우는 called 과거분사죠. 우리 다 이거 중학교 때 했었죠, 이거. 기억나죠? 간송 관련된 거. 내용은 뭐 너무 친숙한 내용이고. 자, Celadon 푸르 뭐지 이게? Prun's vase with 뭐 inlaid cloud and crane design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 참 그리고 어려운 표현, 청자 상가 문학문 매병. 선생님 전혀 알아보지 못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이거는 그것은요 아주 pleasant shade란 말인데 아주 기분 좋은이란 말을 쓰면 되겠죠. 어, 기분 좋은 shade란 말은 음영, 말 그대로 shade of green이란 말은요, 그 이제 여기서 shade는 색조를 말하는 거죠. 색조. 그러니까 말고 기분 좋은 색깔입니다. 초록색에 어, 기분 좋은 초록, 초록색 계열입니다. 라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어 있고, 색감, 색조. 자, 초록색의 기분 좋은 초록색 색 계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건 with입니다. With. 자, with와 encircling인데, 자, 이거 우리가 이전에 분사구문 할 때 많이 했습니다. With라는 단어가 뭐뭐 한 채, 그리고 뭔가 동시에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라는 뜻으로 이 with와 함께 사용되는 이러한 우리가 이제 분사구문을 보통 부대 상황이랍니다. 부대 상황. 부대 상황은 어떤 뜻이냐? 동시에 일어나는, 어떤 일이 동시에 일어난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지금 앞에 보면 음, 뭐 어쨌든 여기서 with라는 그 뒤에는 전치사기 때문에 어쨌든 뒤에 뭐가 나옵니까? 명사가 나오겠죠. 바로 목적어로 사용이 돼야 될 명사가 여기에 반드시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런 뒤에 이 명사를 뭐 해줄, 일종의 수식해 줘야 될 이 자리가 이제 우리가 중요하죠. 이 자리가 분사가 나옵니다. 분사.
이 분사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ing 형태인 현재 분사랑 피피 형태인 과거 분사 둘 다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어떨 때 이 명사와 함께 사용되는 때 ing를 쓰느냐? 보통 이렇게 현재 분사를 쓰는 경우는 이 앞에 있는 이 명사가 이 행위를 직접 하는 능동의 뜻일 때 또는 진행의 뜻일 때 뭐뭐 한 채로 라는 뜻으로 우리가 사용을 하고요. 반면에 이 명사가 이 행동을 하는 게 아니고 그거를 당하는 의미의 수동이거나 또는 그 행위가 이미 완료가 되어 있다라는 의미를 쓸 때는 과거 분사인 피피를 사용합니다. 자, 이 내용에서는 명사가 바로 이거죠. Clouds and cranes입니다. 뭐 굳이 따지면은 뭐와 함께야, 뭐 아름다 사랑스러운 패턴의 구름과 크레인, 말 그대로 학이죠. 학이 전체 vase를 덮고 encircle이란 말은 둘러싸다라는 뜻인데 둘러싸고 있으면서 지금 이건 둘러싼다는 행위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물론 encircle 대신에 surround라는 단어를 쓰셔도 같은 뜻입니다만 관계는 이 행위를 직접 하고 있는 지금 진행의 뜻이고 또한 능동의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분사인 encircling을 사용을 해서 썼습니다. 전체의 화병을 얘네들이 딱 두르고 있는 두르고 있는 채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음, 뭐 분사 중요합니다. 현재 분사. 그 다음 그 크레인은 seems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alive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고, 자, 이때는 뭐 이 비동사를 기준으로 뒤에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인 것처럼, 그죠? 이때는 이제 스트레칭도 뭐뭐 하고 있는 중이란 뜻으로 우리가 이제 써야 될 텐데 stretch 쭉 뻗고 있는 중입니다. 뻗는 중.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고 뻗는 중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들의 바, 뭐, 뭐 날개를 in search of라는 단어는 외우셔야겠죠. search가 뭔가를 찾다라는 뜻도 있고 명사로 탐구나 뭐, 뭐 수색이란 뜻이 있거든요. in search of까지 하셔가지고 무엇 무엇을 찾아서 서라고 쓰는 숙어입니다. 자유를 찾아서 그들 날개를 쫙 펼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간송은 이 vase를 누구로부터 샀다. 뭐 그 내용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자, 여기에는 돈입니다. 그 돈 어떤 돈이냐? 그가 썼다. 그런데 뭘 썼습니까? 돈을 썼는데 이 돈을 썼다라는 게 빠져 있죠? 그 말은 이 지금 둘 사이는 관계대명사 which 또는 that이 생략되어 있겠죠. 이걸 뭐라 그러죠? 목적격 관계대명사라죠. 목적격은 생략 가능하죠, 우리가. 자, 그것에 쓴 그 돈과 돈을 가지고, 자, 이렇게 문장을 쓰시면 되겠죠.
간송은 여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could 뒤에 have 플러스 pp. 간송은 이십 채의 멋진 집을 살 수도 있었다. 이거는 일종의 가정입니다. 가정. 자, 우리 기억나시죠? if란 문장 뒤에 자, had 플러스 피피를 만약에 쓴다면 자, 앞쪽에 아까 우리 without이나 before 할 때 배웠죠? 뒤쪽에도 주어 뒤에 자, 대과거를 나타내는 표현으로 이 책에서처럼 would나 could 플러스 have 플러스 피피를 적습니다. 바로 지금 여기 부분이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걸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그러죠. 가정, 아, 과정법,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부릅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의 사실에 반대되는, 다시 말해서 과거에 그, 그가 만약에 샀더라면 이십 채의 집도 살 수 있었을 법한 그러한 돈이었다라는 말로 문장을 쓰기 위해서 여기에는 자, 가정 과거 완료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음. 또는 이렇게 우리가 볼 수도 있고, 두 번째 지금 여기 부분을 이렇게 또 우리 가정할 수 있습니다. can, could는 자, 현재형, 과거형이 아니고 추측을 나타냅니다. 추측. 자, 그러면 추측을 나타낼 때 can에는 얘는 과거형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쓰인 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더 위에는 must도 있고 더 아래는 may, 더 약한 추측은 might. 이렇게 추측을 우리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중요한 건 얘네는 전부 과거가 아니에요. may의 과거형이 might가 아닙니다. 추측을 나타낼 때는 과거형으로 쓰지 않아요. 전부 추측의 강도가 낮아지는 거예요. 그럼 이런 경우는 그 뒤에 우리가 뭘 썼을 때 have 플러스 피피를 쓴다면 이게 바로 과거에 대한 추측이 됩니다. 선생님, 오늘 여러 가지 너무 복잡하게 얘기를 했지만 여기에서는 이게 지금 사용됐다고 볼 수 있어요. 바로 could have 피피가 사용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 이십 채의 집을 만약에 추정컨대 살 수도 있었을 거다라는 이러한 형태. 지금 선생님이 여기서 봤을 때는 이거는 지금 가정의 의미도 가능하고 또는 과거에 대한 추측을 나타내는 것도 우리가 여기서 두 가지 문법이 다 적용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알고 계시고, 일단 어쨌든 핵심은 could 뒤에 have 플러스 피피를 여기에서 적었다는 거. 그게 왜 들어가는지는 여러분이 두 가지의 용법, 요것과 요거를 잘 판단하셔가지고 이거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거 보면은 뭐 나중에 또 다른 한 명의 일본 수집가가 두 배 가격을 뭐 제시하였다. 간송이 pay했었다. 이거 우리 중학교 때 나왔던 문장과 거의 비슷해요. 여기서 볼만한 핵심이 되는 문법은 had paid라는 거 하나. 그죠? 그 다음에 뭐 굳이 따지면 이 문장 두 개 사이에 지금 뭐가 생략이 되어 있다는 거 둘. 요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두 배의 가격이라는 게 여기에서는, 자, 그리고 뒤에 문장이 간송이 주어 지불했었다 동사. 자, 그런데 그 vase에 대하여 지불하였다. 뭘 지불했는지가 중간에 나와야 되겠죠. 바로 얼마를 지불했는지 여기 부분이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문장은 누가 보나 불완전한 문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갈 건 관계대명사. 사람이 아니고 사물이기 때문에 which 목적격 아니면 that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바로 여기죠. 여기는 offered라는 앞에 나와 있는 게 이게 제의한 거는 과거에 일어났지만, 자, 돈을 주고 그 이전에 간송이 샀죠. 얘는 더 이전인 대과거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대과거를 나타내기 때문에 had 피피를 썼고, 그 다음에 여기 문장에는 과거형. 이렇게 두 개 문법이 사용되어 있다는 거. 서술형 뭐 나올 수 있습니다. 어렵진 않으니까. 자, 그 다음. 자, 그러나라는 접속사 문장 삽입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나 간송은 거절하였다. To part with it. 자, 이때 part란 단어. 뭐 하는 것을 거절했느냐? part with는요, 우리가 영어에서 그것을 내주다. 자, part with는 무엇을 내주다 라는 뜻입니다. 그것을 내주는 걸, 이때 그것은 앞에 나와 있는 무슨 그 청자죠? 청자. 뭐 아까 뭐였죠? 그 화병. 그거를 내주는 것을 거부하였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많이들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refuse인데, refuse는 거부하다라는 뜻으로 왠지 사람들이 refuse란 단어 뒤에 뒤에 동명사를 쓴다라고 착각을 많이 합니다. 절대로 동명사를 쓰지 않습니다. 반드시 refuse는 뒤에 to 부정사를 씁니다.
To 동사 원형을 쓴다. 이렇게 쓰니까 좀 이상하네. 자, 동명사는 틀린다 라는 건 바로 여기 부분이죠. 그것을 내주는 것을 거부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알았다. 알았기 때문입니다. It was the most magnificent vase of its kind. 자, 그것은 가장 뭐다? 그죠? 가장 magnificent 뭡니까? 아름다운 청자다. 그 종에. 이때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되는 거죠. 이때 이 kind는 그 종류를 말하고, 자, 이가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삽입이 가능이 된다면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앞에가 나왔겠죠. 이렇게. 그리고 왜 갑자기 거부를 했는지에 대한, 뭐에 대해 거부를 한 게 나와야 할 거 아니에요. 제안을 했는데 거부했다는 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중간에 문장 삽입 정도로 넣는 건 나쁘지 않다. 음, 그 다음에 여기 쓰이는 that은 접속사. 따로 안 해도 알겠죠? 그 다음에 쓰이는 뭐, it는 뭐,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이때는 뭡니까? 그, 그 화병을 말하니까. 자, 뭐, 다른 거 없습니다. 굳이 뭐 할 만한 건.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근데 이건 어쨌든 빈칸 추론 가능하죠. 오늘날 리스트란 단어는요, 우리가 목록을 나열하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것이 목록에 나열되어지다 라는 뜻으로 또 또는 우리가 등록되어지다, 목, 목록에 포함시키다. 그래요. 리스트. 목록에 포함시키다 뜻으로 이때 앞에 나왔던 그 화병이 목, 목, 그 목록에 포함되어집니다. 한국의 그 one of라는 건 여러분 잘 아시죠? 뭐뭐 중에 하나입니다. Treasures. 뭐뭐들 중 하나이기 때문에 반드시 뒤에는 복수명사. 국보들 중에 하나에 포함되어져 있다. 그 다음에 다음 문장. 자, 눈에 보이신가요? was라는 동사가 보입니다. 주어는 seeing입니다. 동명사. 우리가 동명사가 문장에 이렇게 주어로 쓰이면 항상 단수 취급한다는 거 아시죠? 그것을 in person, 직접이란 말이죠. 직접. 직접 본다라는 것. 자, 이거 그것은 아까 말했던 앞에 있는 그 청자란 말이겠죠. 화병. 그것을 본다는 것은 absolutely, 아주 절대적으로 breath, breathtaking, 숨을 숨이 막히는. 이때 잠깐 보세요. 이 breathtaking 앞에 absolute라는 단어는 보다시피 부사입니다.
부사가 하는 역할은 그 뒤에 있는 이 형용사를 수식합니다. 이 형용사도 보시면 여기 ing 붙어서 뭐뭐 하는 이라는, 얘는 뒤에 있는 명사인 experience를 꾸미고 있어요. 자, 뭐 이렇게 지금 형용사가 부, 부사는 형용사를 꾸미고 부, 어, 형용사는 또 그 뒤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요런 거, 혹시나 뭐 이 자리에 어, 이 부사를 쓰는 자리를 다른 걸로 혼동시키지 않도록 잘 하십시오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직접 본다는 것은 정말로 숨이 막히는 그러한 경험이다 정도가 되겠고요. 자, 사 가겠습니다. 음. 자, 여기 쓰이는 지금 that 뒤에 문장 볼까요? I will never forget. 나는 결코 잊지 못할 거다. 뭘 잊지 못하냐? 목적어 빠졌죠? 그러면 이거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인데 선행사가 여기서는 특이하게도 앞에 있는 museum이 아니고요. 그 앞에 있는 바로 아이템이 됩니다. 이유는 왜냐면 이 지금 museum이라는 게 이 앞에 있는 아이템을 꾸미기 위해서 같이 수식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걸 따로 분리시킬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해서 관계대명사 바로 앞에 선행사를 놓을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이 선행사 꾸미는 단어가 뒤에 이렇게 붙었기 때문에 나는 그 박물관에 있는 그 하나의 아이템을 봤는데 결코 잊지 못할, 바로 그게 오리지널 뭐다? 그 원본이죠. 우리가 이거 중학교 타도 많이 해서 훈민정음 해례본의 원본인 이걸 결코 잊지 못할 것이다. 못할 그걸 보았다 라는 그런 뜻이 되겠고, 이 책은 쓰여졌다. 과거에 쓰여졌죠. 수동태. 천구백사십육 년에 쓰여졌고, 그것은, 이때 그것이 가리키는 건 앞에 나와 있는 그 고대 책이니까 바로 이 this ancient book을 가리키죠. 이것은 설명한다. 자, 그 생각과 principle, 원칙입니다. Behind the creation of 한글, 한글 창제의 뒤에 숨겨져 있는. 자, 그리고 여기 컴마가 되어 있죠. 자, 이 한글이라는 것을 여기서는 같은 동격의 내용으로 지금도 왔습니다. 바로 이 한글의 창제인데 이 한글이라는 게 뭐냐면 바로 writing system, 우리가 말하면 문자 체계죠. 한국 language에 이렇게 쓰이는 정도. 자, 뭐 이거 빈칸 추론 뭐 가능하겠죠. 당연히. 고대 책이 쓰여져 있는데 이거는 무엇을 설명하느냐? 바로 아이디어와 그 다음에 원칙을 설명한다. 바로 한글 창제에 대한 뭐 이런 정도가 여기서는 뭐 들어가 있겠죠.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그것은 found, 발견되어졌다. 안동에서. 그러나 이 occupy, 우리가 occupy라는 단어 원래는 차지하다.
하다는 뜻이에요. 차지하다 또는 그렇죠, 점령하다. 그런데 이제 그때 이 한국이라는 주어가 자, 일본에 의하여 여전히 차지되어져 있었다라는 의미로 수동태였죠. 자, 그 다음에 일본의 colonial government, 말 그대로 식민지 정부는 intend to 뭐뭐하는 의도가 있다죠. To get rid of, 제거하려는 의도가 있었다. 자, intend to. 자, 이제 to 부정사 to 쓴 거 intend 뒤에 한국 언어를 제거하려는 의지를 가졌다. 또는 그렇게 의도를 했다. 학교들은 forbidden, 자, 가, 금지되어졌죠. 역시 뭐 하는 것이? To teach, 가르치는 것이 금지되어졌다. 한국어에서 한국어 한국의 한국어 레슨을 한국어로 수업하는 거, 이 이때 in Korean의 in은 언어 언어와 함께 쓰이는 in입니다. 한국어로 수업을 가르치는 것이 금지되어졌다. 그리고 scholars, 아까 말 그대로 뭐야, 학자들인데 어떤 학자들? 동사로 시작했으니 주격이겠죠. 한국어를 <clears throat> 가르치는 아, 연구했던 그러한 학자들은 이렇게 해서 얘가 주어, were arrested가 동사. 그 다음에 주어인 학자들이 자기들이 체포되어지기 때문에 수동태를 썼죠. 어려운 건 없어요, 지금. 그냥 그 내용이 그 내용이에요. 음, 일단 여기까지가 사회 내용.